저는 초심이 흔들렸을 때 제가 쓴 종이를 보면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.
사실 초심이 흔들렸을 때 일단은 수업에는 참여는 해요. 근데 아웃풋은 당연히 안 나오거든요. 초심이 흔들린 주에는요. 그럼 팀장님한테 까이겠죠? 그러면 정신이 조금 차려져요. 그 한 삼 주 지나고 나면은 이제 이게 다시 좀 초심으로 리셋이 조금 되는 듯한 느낌이 좀 들어요.
음, 저는 초심을 잃는다는 게 사실 동기가 없어진다는 거거든요. 내가 지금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동기가 없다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제 경우는 그래요. 하여튼 그래서 동기를 찾기 위해서 저는 여행을 갑니다. 아무 때나. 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저는 최근에도 갔다 왔거든요.
그래서,
최근에는
프로 여행.
그래서 광화문 혼자 갔다 오신
아 광화문 갔다 왔거든요. 최근에 동기를 찾기
여행, 여행이냐?
혼자 호텔, 호텔에서 자고 왔.
위해서. 아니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그런 공간에서 밖으로 벗어나기만 하면 저는 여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.
어, 그럼 좀 괜찮아지나요?
네? 어, 괜찮아요. 저는 지금 너무 상쾌한 상태고.
저는 초심 잃었을 때라거나 약간 현타가 왔을 때는 좀 사실 수업에 가면 텐션이 좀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수업을 자주 나가다 보면 좀 돌아오는 것 같고, 그래서 뭐 그런 주는 아웃풋이 잘 안 나오기도 하고, 그래서 딱히 돌아오는 방법이랄 게 잘 모르겠어요.
원래.
그냥 버텼다.
그냥 버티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뭔가 텐션이 떨어졌다고 해서 쉬면 안 돼요.
네.
그러니까 쉬는 것도 제가 봤을 때는 이 주 이상은 쉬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예. 편집해주시겠지.
한 리프레시도 한두 주.
예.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텐션 떨어지면 그냥 아웃풋 좀 욕 좀 먹더라도 그냥 수업 나오는 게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.
곰곰이 생각해보면 초심을 <laughs> 이미 좀 진작에 잃은 것 같고, 이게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적었던 목표가 너무 저는 일단 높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뭐, 아, 뭐였더라? 막 구글 입사 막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, 그런 거를 떠나서 일단은 만약 이제 공부하다가 좀 멘붕이 왔을 때는 유튜버들 좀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개발자들, 개발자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현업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프리랜서 동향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좀 한 번씩 보고, 아무래도 이제 실제로 돌아가는 판이 어떤지 조금 보면은 다시 좀 감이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. 이러면 안 되겠구나 지금. 저는 그런 식으로 좀 풀었던 것 같아요.
초심이라고 하면은 제가 적었던 거는 그렇게 지키기 어려웠던 건 아니었어요. 뭐 프로그래밍 공부 습관화하고 건강관리하고 적극적으로 수업 참여하기 뭐 이 정도라서 건강관리는 좀 잘 못한 것 같긴 한데, 이제 뭐 공부가 잘 안 될 때 같은 경우는 내가 이걸 안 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좀 생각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이거 공부를 안 했을 때 그 다음날 뭐 밤을 새야 됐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불이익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어차피 이, 지금 이걸 하던 안 하던 어차피 해야 된다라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이걸 놀고 좀 쉴 수는 있지만 안 할 수는 있지만 결국 내일이든 내일 모레든 밤을 새서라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냥 하는 것 같아요.